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손석희 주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60갑자 중 기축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 월, 일, 시를 우리는 사주 기둥이라 하고 8글자가 있다 하여 우리는 사주팔자라 합니다. 자, 이 사주팔자 내에서 오늘의 주인공 요 일주, 기축일주에 대해서 남녀 모두 요 기축일주는 어떠한 비밀이 있는지 지금부터 기축일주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축일주 설명에 앞서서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지지의 지장간을 다들 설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역학 선생님도 없었고 또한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사주풀이를 할 때 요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기토는 사람의 몸으로 표현을 하고 요 지장간을 몸을 움직이는 마음이라는 놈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 마음이 움직이면은 몸도 따라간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 말은 우리가 천간의 합이 5개가 있습니다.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림합, 무계합 이렇게 5개의 합이 있는데 요 기토도 역시 기토도 세운이나 대운에서 갑목이 뜰 때 우리가 갑기합에서 남녀간에 좋은 인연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요 기토만 합하는 줄 알았는데 저처럼 이렇게 지장간까지 보니까 어떤 형국이냐면 요 기토는 갑목과 합을 하고 요 신금은 즉 병화와 합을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가 더 늘어났죠. 자, 그런데 요 세 번째 무토는 계수는 무토와 합을 합니다. 그런데 합을 하긴 하지만은 너무 아주 미약한 합이 돼서 남녀간의 사랑을 이루는 합으로서는 존재 가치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요 기토 갑목과 요 신금 병화와 합만 본다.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갑목과 병화가 뜰 때 마음이 일어나서 요 찾아가니까 궁극에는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서 합을 하기 때문에 요 기토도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저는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러니 요 지장간이 매우 중요하고도 중요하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지지에 지장간들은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을 때, 즉 진토는 수의 묘지요, 요 술토는 화의 묘지요, 축토는 금의 묘지요, 요 미토는 목의 묘지라는 것을 여러분이 다 설명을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그러나 저처럼 이 천간의 무토나 기토도 어느 계절의 토냐에 따라서 그 각각의 계절마다 고가 있듯이 이렇게 이제 축월 같으면 뭐예요? 축 같으면 뭐예요? 겨울의 해자축 기신계죠. 그러니까 요 천간에도 기신계를 놓고 보는 게 뭐예요? 신금, 즉 식신의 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를 봐야만이 사주풀이에 있어서 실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만약에 여자라면은 식신은 뭐요? 자식의 고를 가지고 있는 즉 어머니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그런데 요 식신만 또 보지 말고 요 신금이 지지로 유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유금 지장간에는 요렇게 신금과 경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식신 상관을 가지고 있는, 그게 자식을 묘로 가지고 있는 어머니다 이렇게 보면 틀림없겠죠. 그렇게 아들, 딸을 묘로 가지고 있는 나다, 어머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요 기토를 충할 때 잘못하면 자식 신상에 좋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내가 중요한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떤 어머니가 자식을 먼저 저 세상으로 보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자식한테 그러한 일이 사주에서 없는데 또 충을 해야 뭐 자식한테 잘못된 걸 그런 것인데 그런 것이 없었는데 그 어머니한테 그러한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문을 갖고 사주풀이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런 것을 찾아냈다는 것이, 아하, 바로 천간에도 묘가 있구나. 그래서 충을 할 때 어머니한테 그러한 자식한테 불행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천간에도 즉 어느 계절의 토냐에 따라서 그 계절의 그 일간에 대해서 묘로 봐라. 그래야만이 사주풀이가 정확하게 풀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요 천간 지장간법이 매우 중요하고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거는 토는 나지요. 그게 토생금, 금생수 하면 뭐예요? 식신 생재격을 가지고 있는 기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식신생재하면은 즉 이래서 나는 식상을 생하고 식상은 재를 생하듯이 내가 즉 이래서 재를 생하는 것 같이 요렇게만 되면은 사주가 만약에서 요 축월은 뭐예요? 축월은 겨울이죠. 그게 요 기토도 겨울의 토기 때문에 춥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토가 있을 때는, 겨울 토가 있을 때는 즉 조후가 가장 최우선을 한다. 조후가 돼야 사주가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그 다음에 중화, 즉 나도 신화하고 식도왕하고 재도왕하고 관도왕하고 인왕하면은 그러한 사주를 가진 남녀 모두 다 아주 삶이 매우 좋은 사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겨울토는 항상 조후가 됐냐 안 됐냐, 또 사주가 중화됐냐 안 됐냐를 보고 사주의 즉 좋고 나쁨을 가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중화된 사주는 남녀 모두 다 삶이 좋고 살아가는데 아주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남자 사주가 신약하고 약하고 조후가 되지 않으면 한마디로 부인복, 부모복, 재물복이 없으며 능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사주가 조금 신강하고 조후가 잘 되어 있고 중화된 사주는 즉 부인복, 부모복, 재물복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매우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또 여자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여자 사주가 신약하면은 즉 신약하고 조가 되지 않으면은 어때요? 남편복, 부모복, 자식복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신강하고 사주가 조금 약하고 조가 되어 있고 중화된 사주, 남편복, 자식복, 부모복이 있고 능력 있는 여성이 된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남녀 모두 다 조후가 잘 되고 사주가 중화된 사주는 자유, 귀문관살로 인기 직업에 종사하면 다재다능하고 인기를 독차지한다. 사주가 매우 신약하고 조후가 되지 않으면 정신적 불안, 빙의 집착성이 강하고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그 말은 우리가 이제 요 이제 신금이 지지로는 유금이죠. 요게 이제 계수가 지로는 자수가 됩니다. 그래서 자유, 즉 귀문관을 관살을 가지고 있는 난데 조후가 잘 되고 사주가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은 이 귀문관살이 즉 아주 다재다능한 재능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인기 직업에 종사하게 되면은 매우 대발복하는 사주가 된다 이 말이고요. 근데 또한 사주가 아주 매우 신약하고 조후가 되지 않으면은 요 귀문관이 아주 나쁜 쪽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즉 정신적 불안, 즉 빙의 집착성이 강해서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고 건강상 이상이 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 일조로 돌아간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술 충미, 즉 어느 계절의 토냐에 따라서 기토나 무토는 즉 고를 잘 봐라. 그래서 요것은 여자로 보면은 식상고죠. 식상고, 식상고를 가지고 있는 여성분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남자로 보면은 즉 할머니, 조모를 가지고 있고 묘를 가지고 있고, 또 증조부, 또 장모도 이제 해당되죠. 그러니까 결혼해서 장모님이 계신 분들 이렇게 충할 때 장모님 건강 같은 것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자는 자식의 묘, 할머니, 조모, 그 다음에 정조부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축일주에 천간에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는 어느 계절의 토냐에 따라서 이 고를 파야만이 즉 사주 풀이에서 실수가 없다. 무엇이 고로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주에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걸 충할 때 그 고에 들어가 있는 육친성한테 불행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기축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